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. 귀청소 얼마나 하고 계신가요? 저도 가끔 시간 날 때 간지러울 때 시시때때로 합니다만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이야기들이 많죠. 그래서 귀청소와 관련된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. 면봉을 사용하여 귀를 청소할 경우 외용으로만 사용하고 귀 안으로 너무 깊게 넣으면 안 됩니다. 무심코 들어간 면봉은 탈소리를 남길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귀는 어떻게 청소해야 안전할까? 귀위생은 정말 중요하다. 귀를 청소할 때 안전한 방법으로 청소하지 않으면 귀에 손상이 생길 수 있다. 바람직하지 않은 귀 청소법. 많은 사람이 면봉이나 이쑤시개, 코바늘을 사용해 귀를 청소한다. 심지어 연필이나 열쇠 같은 것을 귀 안쪽으로 넣는 사람들도 있다. 귀지를 제거하고 뭔가 귀가 막힌 기분을 없앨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다. 하지만 이런 도구를 사용해서는 귀 안쪽을 안전하게 깨끗하게 하지 못한다. 이런 도구는 귀의 pH 상태와 지방산 상태를 변화시키고 귀지를 모두 제거해버리며 외부 물질로부터 귀를 방어할 수 있는 능력도 손상한다. 귀 안쪽은 결코 훼손되어서는 안 된다. 우리의 몸은 생물학적으로 자연스럽게 귀를 청소한다. 바람직하지 못한 방법으로 귀를 청소하려 했다가 오히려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다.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많죠. 맞습니다. 되도록이면 귀 청소는 안 하는 게 좋지만 이왕 할 거라면 기구들을 이용해보는 건 어떨까요? 귀속이 안 간지럽기를 바라면서 이상으로 마트 뉴스의 마리입니다.